오늘은 도서관에 왔어요. 친구가 홍콩에서 사다 준 맛있는 밀크티, 이걸 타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시 공부를 하러 왔어요. 국시가 2주도 안 남아가지고 이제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책도 빌릴 겸 학교 도서관에 왔는데 학교에 방학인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? 저 계단으로 올라가면 중앙도서관인데 계단이 좀 많죠? 이제 다음 달이 졸업이라 이 계단도 이제 안 올라가도 되는데 머리를 잘랐거든요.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 자른 지 한 2달 정도 됐어요. 근데 이게 이제 파마를 해놨는데 중구난방으로 뻗치기 시작해가지고 정말 난감하네요.
여러분, 제가 아까 이제 2023년도랑 2024년도를 풀었는데 일단 2023년도는 총점 283점이 나왔습니다. 근데 지금 이 관리가 문제예요. 관리가 지금 8개 틀렸네? 9개인 줄 알았는데 8개네요. 8개를 틀려가지고 지금 제 멘탈이 살짝 와사삭 될 뻔했는데 그래도 2024년도 거는 그렇게까지는 안 틀렸어요. 3개 틀렸거든요. 근데 또 여기는 성인이 조금 틀렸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컷을 다 훨씬 넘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근데 지금 관리가 살짝 불안해졌다는 거? 이 아이 때문에 지금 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금 저녁인데 시험 전날 저녁이거든요. 그래서 공부할 시간이 한 4시간? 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가지고 열심히 마지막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여기다가 얘가 천기누설이라고 간호대학, 전국의 간호대학생이라면 이 책을 모를 수가 없어. 이 책에다가 이거 거의 새 책인 거 보이시죠? 제가 이걸 닳도록 볼라 했는데 시험 전날까지 새 책일지 몰랐지만 여튼 여기다가 <laughs> 내일 볼 시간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표시를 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헷갈렸던 부분을 좀 표시를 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국시날입니다. 지금 아침에 새벽에 막 깨가지고 3시 반에 제가 깼는데 잠을 못 잤어요. 긴장 안 했다고 생각했는데 긴장을 했는지 긴장 안 한 것 같은데 잠이 안 왔네요. 3시 반에 깼는데 계속 민기적거리고 침대에 누워있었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6시쯤 침대 밖으로 나와서 씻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도시락을 좀 싸야 되고요. 이렇게 오늘 좀 제가 헷갈렸던 <coughs> 파트를 여기다가 표시를 해놨어요. 어제. 그래서 이것 좀 보다가 간식을 챙겨가지고 국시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을 빠뜨린 게 없는지 잘 체크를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, 드디어 오늘이면 끝나요. 드디어.
나는 한입 소맥. 언니가 해줬나? 아, 언제 먹었더라 우리? 아, 곱창 먹으러 가서.
거의 비슷한 지수 사람들이 다 나가 이거는.
이거 구워줄까?
어, 아니 아니.
그래야 돼?
여기 이것도 맛있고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국시가 끝나고 지금은 국시가 끝나고 그 다음 날입니다. 응시표, 여기 응시표를 들고 시험을 보러 갔다 왔고요. 그 다음에 시험지입니다. 1, 2, 3교시 해가지고 시험을 봤는데 일단 저의 <clears throat> 결과는 통과입니다. 이 시험이 이제 합격률이 거의 95%가 항상 넘어가기 때문에 쉬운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절대로 쉬운 시험은 아니었어요. 제가 어제, 아니 시험 전날에 영상을 찍으면서 간호대학 4년 동안 열심히 공부했으면은 당연하게 통과를 할 수 있는 시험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다 달라지지 않았는데요. 시험이 너무 어려웠어요. 제가 어렵게 느낀 건지 이게 객관적으로 어려웠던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무슨 느낌이었냐면 일단 2023, 2024 그 기출은 제가 많이 풀어서 쉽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저기서 문제를 많이 접해가지고. 근데 이 문제들은 굉장히 1, 2교시가 진짜 어려웠고요. 성인이랑 아동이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. 근데 제가 제일 못 본 건 모성을 제일 못 봤어요. 제 점수를 공개하자면 가채점 결과지만 총점 250점이 나와가지고 250점입니다. 295점 만점인가? 이런데 178, 177부터는 평락이거든요. 평균이 60이 안 돼가지고 떨어지는 거. 아마 맞을 거예요. 제가 일단 모성을 제일 못 받고 8개를 틀렸어요. 35문제 중에서 8개. 나머지는 뭐 아동도 못 봤어요. 7개 틀리고 나머지는 거의 다 꽤 잘 봐가지고 원래 모의고사 봤던 거 나온 정도만큼. 성인도 어렵더라고요. 70문제 중에서 제가 12개나 틀렸는데 오, 굉장했어. 제가 만약에 별표 친 거 다 틀렸잖아요? 그러면은 저는 50점도 못 넘었을 거예요. 이번에 간호대학생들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취업도 힘들고 뭐 상반기 갑자기 안 뽑고 뭐 의료 파업 있고 막 이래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는데 국시까지 어렵게 돼가지고 조금 기분이 안 좋았고요. 기분이 안 좋았지만 어쩌겠어요. 일단 통과를 했다는 사실이 너무 기쁩니다. 이제 Student Nurse에서 Registered Nurse가 될 수 있어요. RN이 될 수 있게 됐습니다. 드디어. 면허는 여기 뒤에 맨 뒤에 3교시 제일 끝에 막 응시자 안내사항 해가지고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언제 가답안이 공개되고 그게 어제 시험 당일에 공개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의신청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다. 그 다음에 합격자 발표 예정이 2월 20일 목요일이다. 이렇게 휴대전화로도 알려주고 메시지로도 알려주고 홈페이지에 올라올 거다 이렇게 써있더라고요. 그래서 시험 시간에 읽었어요. 시간이 좀 많이 남거든요. 그리고 면허 발급 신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나와 있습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RN이 될 거고요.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에 면허 국시 공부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